아니요? 내용부터 다시 찍으려고요.
아, 그럼 저, 아니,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내용만 깔끔하게 찍어보려고요.
근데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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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요. 여기서 하면 되지.
다시 해요.
다시 해요.
아니요, 다시 하는
아니, 처음.
자, 지금 여기서는 산과 염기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그럼 산의 정의는 뭐고 염기의 정의는 뭐니? 그냥 우리 초등학교 때는 산은 신맛이 나고 염기는 쓴맛이 나요. 그건 정의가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산은 신맛이 나는데 그 원인 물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아레니우스. 그래서 이 아레니우스라는 사람은 산염기의 기본적인 정의를 내린 사람이에요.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까지는 아레니우스 아저씨가 얘기한 산염기의 정의를 사용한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산은 정의가 뭐예요? 산은 영어로 acid입니다. 산은요, 반드시 어떤 말이 여기에 포함이 되냐면 요 말이 꼭 들어가요. 물에 녹아서. 그러니까 산염기는 매개체가 필요한 거야. 물. 그럼 물에 녹아서 어떤 이온을 내놓는 거냐면 H 플러스 있잖아요. 얘가 신맛의 정체입니다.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머, 아니 그럼 염기는 뭐지? 그럼 염기도 마찬가지로 베이스가 들어갑니다. 산염기의 베이스는 바로, 아 뭐야, 어우씨, 베이스라고 그랬네? 염기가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산염기에 정의를 낼 때 베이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우씨, 매개체.
베이직? 아.
바로 이것도 역시 물입니다. 그럼 염기도 역시 물에 녹아서 무엇을 내놓는 물질이냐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정아야, 산은 물에 녹아서 뭐를 내놓는 물질이라고요?
오에이치
산이요?
마이너스.
아, 산이요?
네? H 플러스.
아, 멍 때리고 있는 중이세요? 자, 산은 물에 녹아서 H 플러스를 내놓는 거죠. 그러니까 신맛의 원인 물질은 바로 뭐라는 거야? H 플러스. 은영아, 염기는 물에 녹아서 무엇을 내놓는 물질이라고요?
네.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럼요. 그러니까 염기의 쓴맛을 일으키는 물질은 뭐라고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어? 근데 너네 봐봐. 이거 되게 많이 본 물질이잖아요. H 플러스가 들어가면 뭐뭐뭐 산자로 끝납니다. 그럼 뭐뭐뭐 산자로 끝나는 거 되게 많지만 그중에 오늘은 다섯 개만 얘기할 거야. 염산, 황산, 질산, 아세트산, 탄산. 염산, 황산, 질산, 아세트산, 탄산. 이걸 세 개 합자만 딸 거야. 염황질, 아탄. 염황질, 아탄. 자, 염산, 황산, 질산, 아세트산, 탄산. 염황질, 아탄. 그런데 왜 염황질, 아탄 이렇게 말하냐면 염황질, 먹으면 죽는 산입니다. 그럼 먹으면 죽는 산을 우리는 뭐라고 하겠어? 강한 산. 자, 너네들 산 하면 딱 떠올라야 되는 거 염황질, 아탄. 정아야, 산하면 다섯 개 앞글자만 따서 뭐라고 한다고요?
염황질
아, 지금 다섯 개 중에 세 개 기억하고 지금 두 개 모르는 거야?
산, 무슨 탄, 그, 뭐 하나의 탄.
아, 윤구야, 앞으로 정아 제 앞자리에 앉혀. 자, 염황질 아탄.
네.
코딱지만한 애가 뒤에 앉아가지고 숨어갖고 윤구 뒤에 숨어서 안 보여. 자, 염황질 아탄. 정아야, 산 다섯 개 뭐 있다고요?
염황질 아탄.
자, 염은 염산, 황은 황산, 질은 질산, 아는 아세트산, 탄은 탄산. 은영아, 산 다섯 개 뭐 있다고요?
염황질
윤구야, 산 다섯 개.
염황질아탄.
현우가?
염황질 아탄이에요.
민준아! 말한 것 같아, 안 한 것 같아?
안 했어요.
하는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 다시 민준아! 안 한 것 같다.
열 번 하면
아, 열 번 하라고 하는 거야? 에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염기라고 하는 건 오에이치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오에이치가 들어가는 건 말 앞에 항상 뭘로 시작해야 돼? 수산화. 산은 말 끝에 산으로 끝나죠. 그런데 염기는 수산화로 시작하는 거야. 그런데 수산화로 시작하는 거 벌써 떠올라야 됩니다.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나트륨.
음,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수산화 마그네슘, 수산화 알루미늄. 어? 그럼 내가 이제 여기는 염황질 아탄, 아탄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뭐라고 할 거냐? 크카나 망알이라고 할 거야. 크카나 망알. 이것도 띄울게 하셔야 돼요. 염황질, 강산, 아탄 약산, 크카나 강염기, 망알 약염기. 그럼 저렇게 썼어. 그럼 이제 너네들은 이거는 외울 때 하는 거잖아요. 산염기의 종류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니? 이건 이제 정의였어요. 그럼 산염기의 종류를 이제 여기다 쓰는 거야. 산염기의 종류를 아니 강산, 크카나, 망알, 염황질, 아탄 이런 게 있다면서요. 자, 일 번 염황질의 강산. 염산은 내가 앞장만 따서 염산 이렇게 썼지만 얘네들이 시험 볼 땐 절대로 저렇게 한글로 쓰면 안, 되, 안 됩니다. 염산 에이치씨엘. 그럼 그 뒤에 뭐까지 써줘야 돼? 이 친구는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되죠. 어? 그 다음에 황산 에이치 투 에스오 포. 아, 쉣. 자, 아, 이게 한글로 쓰는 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내 진짜. 자, 염황질 아탄의 황, 황산.
저 이거 필기할 때 한글 써야 돼요.
어, 당근이죠.
아,
에이치 투 에스오 포. 그럼 얘는 이온화가 될 때 에이치 투니까 H 플러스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에스오 포 이 마이너스. 질 할 때 질은 질산. 얘네들은 에이치엔오 쓰리겠죠? 자, 정아야, 이거 이온화 시켜봐. 뭐와 뭐로 이온화가 되죠?
N이랑 OH?
지랄을 하고 있네.
아닌가? H랑 O 되나?
에이치 오 투?
자, 다음 시간에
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네.
아, 시험 봐요.
이거 너네 진짜 모르면 큰일 납니다.
잠깐만.
이온.
이거 다 시험 봐요?
네.
다요?
다음 시간에 이온식 시험 봅니다.
진짜요?
잠깐만, 잠깐만.
네.
진짜요?
당연하죠. 진짜입니다.
진짜요?
팔 쪽에 여기다 써줄게요.
와,
다음 시간에 그린북 팔 쪽에 이온식 시험입니다.
아, 몇
오늘 시험에 요거 추가될 거예요.
와, 진짜. 와, 진짜 겁나 더럽다.
오늘 안 돼요.
이거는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현씨 오늘도 봐요?
아니요, 다음 시간에. 오늘 배우는 거에다가 이온식 추가. 이거는 바로 어떤 거야? 너네들이 지금 이거를 왜 대답을 못한 걸까요? 질산이면 H 플러스와 질산 이온으로 쪼개진다는 걸 이온을 알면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H 플러스와 질산 이온으로 쪼개지죠.
아,
음. 자, 그 다음에 또 이거는 강산이야. 약산 사 번, 오 번. 음, 아탄이다. 그럼 아탄 할 때 아는 아세트산. 정아야, 아세트산 어떻게 쓰죠?
아세트산?
네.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이거는,
아니.
어우, wow, wow,
아,
이거, 이거는,
wow. Wow, wonderful. 은영아, 아세트산 어떻게 쓰죠?
어, 씨에이치 쓰리 씨오 마이너스.
오, 오,
오, good job. 그 아세트산 이온이니까 산 하면 거기다 뭐 붙여야 돼? H. 아세트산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이것이 이온화되면 오, 은영이 대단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랑 H 플러스로 쪼개지죠. 오케이? 어, 그럼 탄산은? 탄산 이온과 수소 이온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탄산 에이치 투 씨오 쓰리. 자, 한번 쪼개볼까요? 윤구야. 자, 탄산 이온화 시켜봅시다.
이에이치 플러스?
어.
씨오 쓰리 마이너스.
아, 그렇지.
투 마이너스.
H가 두 개 붙은 이온. 몇 마이너스라서? 투 마이너스라서. 그럼 강염기. 좀 아까 뭐라 했어? 크카나 망아리라고 그랬죠. 그럼 요건 일단 앞자만 먼저 따볼까요? 왜 내가 크카나 망아리라 그러거나? 크잖아요. 크, 카, 나, 강염기야. 망아리잖아요. 마그네슘, R, 알루미늄. 이겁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오에이치 붙일 거야. 크, 오에이치, 수산화 칼륨이죠. 카, 오에이치 투. 왜 내가 투 붙였어? 씨에이가 몇 플러스니까? 투 플러스니까. 아, 나, 엔에이오에이치. 여기는 하나 붙죠? 마, 엠지오에이치 투, 알, 오에이치 쓰리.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이온화 또 시켜야 되겠죠? 자, 현우가 케이오에이치 이온화 시켜봅시다.
뭐가 약산이에요?
이건 산 아닌데요?
아니, 뭐가 양, 약, 양.
어, 당연히 위에 세 개가 뭐겠어요? 강염기죠. 이런 거는요. 이런 거는요. 모르면 안 됩니다. 자, 현우가 이거 이온화 시켜봅시다.
와, K 플러스하고 H 마이너스.
그렇지. 윤구야, 이거 이온화 시켜봅시다.
씨에이 투 마이너스.
마이너스?
투 마이너스라 했는데요.
투 마이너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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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투 플러스, 투 플러스. 쓰리야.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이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렇지. 정아야, 엔에이오에이치 이온화 시켜보세요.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어, good. 은영아, 이거 이온화 시켜보세요.
어, 엠지 어, 이 플러스
어.
오에이치 마이너스. 어, 이 마이너스. 아, 이.
어, 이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래도 잘 알고 있네. 이온만 쌈박하게 외우면 되겠네요. 민준아, 알루미늄.
와,
아,
답답한 것 같아?
네.
아니요.
네.
아, 그럼 못 들은 사람 있다는 거야? 다시 민준아, 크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민준이 대신 현우가 네가 해봐.
네? 몰라요.
뭐야, 저 새끼 뭐야? 자, 여러분, 오에이치가 세 개 붙었죠? 왜?
예.
오에이치는 일 마이너스인데 얘가 세 개 붙었어. 에이엘이 몇 플러스니까? 삼 플러스니까. 그리고 우리는 주기율표에서 얼마나 했어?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일 뿔, 이 뿔, 삼 뿔이잖아.
예.
주기율표 앞에부터 나만알, 리베비 일, 이, 삼 뿔이죠. 삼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이런 것들을 아는 건 화학하는 사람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정아야! 자, 강한 산 세 개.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거냐면 삼 대 강산이라고 합니다. 삼 대 강산 뭐뭐뭐 있어요?
염산, 황산, 질산.
Good job. 은영아, 약한 산 두 개 뭐 있어요?
아세트산, 황산.
오케이. 염황질아탄. 윤구야, 강한 염기 세 개 뭐 있어요?
어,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수산화 나트륨.
오케이. 현우가 약한 염기 두 개 뭐가 있어요?
수산화 마그네슘, 수산화 알루미늄.
오케이. 내가 아까 그냥 뭐라고 하냐면 강염기는 먹으면 좋고 약염기는 먹어도 돼 라고 말하죠. 그럼 이런 걸 먹나? 우리 먹을 것 같아요?
네.
예.
어, 먹습니다. 얘네들은 언제 먹냐면 속 쓰릴 때 제산제로 먹어요. 너네 제산제 하면 생각나는 거 혹시 있어요?
소다?
소다, 아, 아, 너 소다 먹어요?
아니요, 소다 아니요.
아니, 소다도 먹어요.
아니.
왜냐면 소다도 약염기거든. 근데 이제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는 시골 사람들이 막 속 쓰리잖아? 그럼 진짜 소다 이렇게 가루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었어요.
소다가 뭐예요, 근데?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 탄산수소나트륨.
아니, 아니 그니까 소다가 뭐, 뭐 하는 쌤이?
가루로, 가루로,
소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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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만들 때.
가루, 가루.
아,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아, 아 그거요?
어, 그게 소다야. 근데 그거 먹으면 쓰거든요. 왜? 염기라. 그러니까 뭐 여하튼 그때는 그렇게 먹었어. 왜? 약이 따로 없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속이 쓰리잖아요. 그럼 속이 쓰린 원인이 뭘까? 속이 쓰린 원인. 너네 위 이렇게 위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 모양으로 있잖아요.
와,
이렇게 식도. 위에서 어떤 물질을 막 분비되어 나오는데 위에 위산 나오는 거 알아요?
아니요.
네.
자, 그럼 오늘부터 알읍시다. 그럼 위가 산성인 거 알아요?
아니요.
응. 자, 오늘부터 아는, 아는 거야? 자, 이제부터 대답할 거야? 현우가 위가 무슨 성이야?
산성이래요.
그럼요. 위가 산성인 이유는 뭐냐면 우리 위에서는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물질을 내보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염산이라고 하는 물질을 내보내는 거야. 되게 신기하잖아요? 위가 염산을 내보낸대. 그런데 위벽은 우리 몸에서 내보내는 거니까 이것에 맞대서 보호할 수 있는 물질도 함께 내보내요. 뮤신이라고 하는 물질인데 몰라도 돼요. 단 위에서 염산을 내보내는 이유는 뭐냐면 니네 고기 좋아하잖아. 고기가 소화되려면 염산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고기를 먹었는데 염산이 안 나왔다. 얘는 소화불량이 되는 거야. 그런데 고기도 안 먹고 밥도 안 먹었는데 염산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럼 속이 졸라 쓰려. 염산이 뭐라고 그래? 야, 빨리 밥 먹어. 밥 먹어. 막 찔러주는 거야. 근데도 밥을 안 먹으면 그 결과 속이 어떻다고요? 쓰리다고요. 그럼 이 속이 쓰린 원인이 바로 뭐냐면 염산 때문이에요.
밥 안 먹어도 쌤인 거예요.
네. 아무것도 안 먹으면 속이 쓰린 거야. 염산이 계속 나오니까. 그러면 산 때문에, 산 때문에 속이 쓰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떤 약을 먹어줘야 돼? 산을 제거하는 약을 먹는 거예요. 그게 제산제야. 왜 자꾸 정화가 모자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 같지?
어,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야, 지금 이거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이야.
힘들어서.
지금 이거 지금 장난해?
아니 근데 그 뭐지? 염산 어떻게 만들어요? 아니 아니
꼭 염산을 만들고 싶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염산을 꼭 만들고 싶어요?
아니에요.
염산을 만들려면 진한 황산이 필요합니다.
네.
진한 황산하고 소금하고 둘이 반응시키잖아요? 그럼 염산 나와요.
황산은 어떻게 만들어요?
황산은요, 땅 파면 황 solid가 나오거든요. 노랑 색깔.
네.
걔를 태우면 이산화탄소, 아, 이산화 황 기체가 나와요.
네.
걔를요, 오산화 바나듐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에스오쓰리가 만들어지거든요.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왜 묻냐고, 이 새끼야.
질산은요?
아니 근데 이거 뭐만 해서 그건 어떡하지?
아, 몸 안에서 이제 우리 소금 먹으면 만들어지는 염화 이온하고 이제 수소 이렇게 해갖고 만들. 아니 진짜 몸 안에서 염산을 만드는 기작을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금?
네.
나는 화학적으로 만드는 방법밖에 몰라.
어,
그런 건 병원에 갈 기회가 있으면 내과 선생님께 여쭤보도록 하세요.
네.
몸에서 염산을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면 꺼져 이 새끼야 이렇게 안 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도 있어. 나한테 물으면 내가 뭐라 그래?
아, 꺼져 있어.
꺼져 이 새끼야 그러지. 자, 그러면 아, 춥지 은영아.
약간 쉬는 시간.
아니, 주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옷이 자꾸 걸적거려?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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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걸을, 아니,
아니 여기다 걸어줄게.
쉬는 시간.
뒤에다가 걸으려고.
아니 뒤에는 걸어도 끌린다고 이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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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 아니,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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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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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쉬는 시간, 쉬는 시간.
됐지?
아니, 아니.
아, 아.
아, 뭐야?
아, 선생님 초점 다시 맞춰야 된다.
아, 아, 다시 찍어야 된다.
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쉬는 시간.
아니야. 저거는 하고 저거는 하고 진짜로 저거는 하고.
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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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저거는 진짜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이야.
나 안 닦을래요.
안 돼. 안 닦는다고 빤스에 묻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여기에 이제 뭐 한번 들어가 볼 거냐면, 그러면 산은 가장 기본적으로 무슨 맛이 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신맛.
신맛의 냄새도 신냄새가 나겠죠. 그런데 염기는 무슨 맛이 난다고요? 쓴맛에 얘네들은 그러면 쓴내라고 쓰는 게 아니라 쓴맛에 염기하면 바로 너네들이 아는 냄새가 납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야?
염기는 비린내가 납니다.
아, 그러면 생선은 쓴맛이에요?
먹으면 쓰죠. 그런데 냄새가 확 느껴지니까 쓰다는 것보다 비린내가 더 느껴지죠. 그러니까 너네들이 생선을 먹었어. 어, 비린내 나. 그럼 생선이 무슨 성이라는 거야? 염기성.
생, 네, 네.
그래서 잠깐만. 회 먹으러 가면 니네 회 먹어봤어요?
아니, 네.
아니요.
아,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봐, 안 먹어봤어요.
이렇게 생긴 애 썰려져 나오는 거 알아 몰라?
몰랐는데, 그런 거 없던데요?
몰라요.
아, 없어요?
네.
그런 거 없던데?
그런 거 없던데요?
아, 어머니께 여쭤보세요.
아, 집에서밖에 안 먹어가지고.
꼭 나옵니다.
아, 그, 그, 그거.
레몬이 썰려져 나오죠.
아, 그거 옆에 없던데요? 있나?
레몬, 레몬 있는데.
아,
없는데?
있었나? 아, 몰라. 기억 안 나요.
아.
기억 안 나요.
그렇게 레몬이 썰려져 나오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회가 비리기 때문에 거기다 레몬 이렇게 해서 중화시켜서 먹으라는 거야.
레몬 뿌려도 비리던데.
아, 안 먹어. 안, 나는 그래서 안 먹어요.
안 비리던데. 안 뿌려도 안 비리던데.
아, 안 뿌려도. 이건 회를 좋아하는 사람, 이건 회를 싫어하는 사람.
저 회 싫어하는데.
뭐지, 이제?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굉장히 중요한 성질 하나. 요것, 요것만 하고 쉴 거예요.
와.
산은 위험하다 알고 있어? 안 위험하다 알고 있어?
위험하다.
아니요, 하다.
<laughs> 뭐 산에 따라 다르지만 산이 위험한 이유는요. 금속 덩어리를 녹아낼 정도로 산이 좀 반응을 잘해요. 그럼 금속을 녹여낼 정도면 우리 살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아작나겠죠.
아작.
그러니까 이런 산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녹여버리냐면 금속을 녹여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녹인다는 표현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금속 solid를 금속 이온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금속은 전자를 갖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트륨 하면 이팔일, 원자가 전자 하나 갖고 있죠. 그걸 산이 쑥 뺏어가는 거야. 내놔. 쑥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금속을 녹여요. 그래서 얘네들을 녹아 들어가는 게 눈에 한눈에 보이는데 수소기체가 발생합니다. 그 이유는 수소 이온을 갖고 있었으니까 기체가 수소기체 발생하죠. 그런데 그렇다고 모든 금속이 다 녹는 건 아니야. 변하지 않는 금속도 있죠. 막 반지 끼는 거. 무슨 반지 껴?
금?
어, 금.
금 안 녹아요?
오케이. 어, 네. 금은 산에 안 녹아요. 은 안 녹아요. 동 안 녹아요. 그게 뭐야?
음, 비싼 거.
금, 은, 동. 어, 메달들. 그렇지. 비싼 거. 또 비싼 금 있는데. 백금.
그것도 안 녹아요.
어, 백금도 안 녹아요.
왜 비싼 거만 안 녹아요?
어, 비싼 것만 안 녹아요. 안 녹아서 비싼 건 아니고요. 비싼 이유는 당연히 땅에 조금밖에 없으니까 비싼 거겠죠? 그래서 그거를 순서대로 써보면요. 동, 구리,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나오지 않은 것 중에 수은이 있어요. 수은, 은, 백금, 피티, 금. 얘네들은 안 녹아요. 이거 순서대로 그냥 앞자만 다 한글로 하잖아요. 구수, 은, 백금. 와, 구수은, 백금은 안 녹아.
벌써 들어봤는데.
나중에 너네들이 어, 구수은, 백금이요? 네. 너 화학원 한번 배웠잖아. 그럼 화학원을 배울 때 저걸 어디서 배우냐? 아마 크카나마, 아라철, 니주납, 수구수은, 백금 이런 거 외운 적 있었을. 아, 우리는 안 해요. 어, 이건 화학 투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뭐 여하튼 지금 여기서는 너네들이 기억할 거. 야, 금속을 녹여서 산은 금속을 녹여. 근데 안 녹는 금속이 있어. 근데 어떤 금속이 안 녹는다고요? 비싼 금속이 안 녹는다고요. 그럼 비싼 거 뭐가 있어? 나중에 나 당연히 다음 시간에 시험 문제 나오겠죠. 그럼 안 녹는 거 뭐는 제외? 금, 은, 동, 백금 제외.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금이 뭔지 은이 뭔지 동이 뭔지 모르면 안 되죠. 근데 다 아는데 동자를 몰라. 동자가 무슨 동자야?
씨유.
어, 씨유. 그렇지. 구리 동자야. 너네 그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때 그 동메달이 구리예요? 구리가 지금 너네 생각할 때 막, 아, 구리 전선 뭐 이게 비쌀까 싶죠? 근데 구리 비싼 거예요, 여러분. 땅속의 매장량은 상당히 많은데 비해서, 아니, 상당히? 아주 많지 않아요? 그 매장량에 비해서 가격이 좀 이제 비싸죠.
왜요?
아, 매장량에 비해서?
수요가 많아서.
말을 잘못했다.
매장량에 비하면
매장량이 작아서 비싸죠. 철하고 비교하면 많이 비쌉니다. 금하고 비교하는 거 아니야? 철하고 비교하면 많이 비쌉니다.
철이 얼마예요? 일 킬로그램.
저에게 그런 가격을 물으신다면 모릅니다. 니네 요즘에 리, 니켈, 뭐 마그네슘 이런 가격 되게 비싸집니다.
왜요?
비싸. 어, 어, 왜 비싸냐고요?
많이 캤으니까.
없어서 별로?
음, 많이 캐서 쓰고 또 많이 써요. 뭐 만들 때 많이 쓰냐면 전지.
핸드폰? 아, 갑자기 전지 비싸져요?
응, 전지 만들 때 많이 써가지고 전지 비싸죠. 아니, 우리 쓴 이런 전지 말고 핸드폰 전지는 아니면 요즘에 많이 들어가는 게 뭐야?
아,
그 자동차에 어, 어, 이제 그런
아, 테슬라.
테슬라.
전기 자동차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그럼 걔네 계속 충전해야 되잖아. 그럼 충전재 만들 때 그런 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그냥 여담인데요. 이건 사실입니다. 우리는 전기 자동차가 되게 깨끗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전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뭐 코발트라든가 아니면 망가니즈라든가 아, 망가, 마그네슘, 뭐 니켈 이런 거, 니켈, 니, 아까 뭐라고 했죠?
니켈.
리튬, 리튬.
응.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땅 속에서 캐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 우리는 안 캐잖아요. 어느 나라에서 주로 칼 것 같아?
중국,
좀 후진국, 아프리카 이런 데 있잖아요.
미국. 아,
근데 문제는 걔네들 땅 속에서 캐서 걔네들 정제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화학약품을 많이 써요. 그 우리나라 지금 이제 선진국에 조금 진입하려고 하는 이런 나라들은 그런 걸 쓰면 안 돼! 환경오염이 일어나니까 쓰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후진국들은 그런 거보다 돈이 더 우선이잖아. 그러니까 강물이라든가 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마무시하게 오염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환경오염하는 사람들이 그거 하지 말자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우리 측에서 보면 전기를 쓰면 좋으니까 그걸 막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양날의 검인 거죠. 어디선 좋지만 어디선 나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야.
근데 갑자기 환경 이야기요.
아니 그냥 그게 갑자기 생각났어요.
어떻게 나, 왜 나온 거지 도대체?
쉬는 시간을 막기 위해. 아,
와, 그렇군.
닥쳐. 자, 그래서 여기 그럼 봐봐. 산은 금속을 녹였죠.
예.
그런데 염기는 뭐를 녹일까?
단백질이요.
오케이.
써 있어요.
단백질을 녹인다는 거를 우리 어떻게 할 수가 있니? 얘네들 녹이잖아.
살이
손이 단백질이잖아. 염기가 손에 묻으면 미끌거립니다. 염기가 손에 묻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미끌거리는
촉감, 미끌거립니다. 그래서 너네 집에 있는 가장 대표적인 염기가 비누예요. 그 다음에 비누는 약염기라 상관이 없고요. 락스 이런 거 있어요. 락스.
네,
집에 락스 거의 다 있을 거예요. 엄마들 화장실 청소할 때 락스 쓰거든요. 그럼 그 락스가 손에 묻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된다.
겁나 미끌거려요. 그건 경험자. 근데 니네 묻히면 안 돼.
안 아파요?
아파요. 묻히면 안 되고요. 그냥 묻힌다고 바로 이 손 이상해지는 게 아니야.
살짝 살짝 묻었는데도 얘가 계속 녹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씻어야지 막 엄청 안 닦여요. 근데 그 느낌이 어떠냐면 손이 굉장히 얼얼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벌써 단백질 녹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오랜 시간 동안 담궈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다 녹아나가요? 뼈만 남아요.
<laughs>
잠깐만.
그래서 옛날에 이건 추리소설에 나온 거.
네?
시체 처리할 때 락스를 사다가 욕조에다 다 부어놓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 시체, 시체를 한 일주일 담가놓잖아요?
오, 헐.
뼈만 남아요.
오,
오, 그지?
뼈는 어디다 놔요?
오, 오, 물이 빨간색이다.
뼈는 쓰레기 봉지에 이렇게 담아갖고 버리죠. 왜냐면 뼈는 이렇게 토막토막 나잖아.
아,
아, 아,
아, 끔찍하죠.
아,
아니, 뭐,
아, 이렇게 기괴한 얘기를 하시는.
추리소설에 그런 게 나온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장기랑,
아, 그렇게, 아니.
아.
락스는 그 정도로 위험한 강염기라는 거야.
아이고,
음, 무섭다.
근데 왜 써요?
세균 죽이려고.
우리도 좋겠다.
그러니까 물에 타서 쓰는 거죠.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엄마, 엄마들도 화장실 청소할 때 씁니다.
아, 물에 희석했어요, 쌤?
근데 당연하죠. 자, 잠깐 쉽시다.
예이!